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또 남아있는 백성들이 있죠. 포로로 끌려간 백성들은 대부분이 리더층 인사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백성들은 대부분 그 당시로 본다면 빈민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들이 포로로 끌려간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네가 잘못을 했기 때문에 거기 끌려가는 거야. 이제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거야. 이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에스겔 십일 장 십사 절에서부터 나오는 내용입니다. 사람들이 서로 비교를 하고 있죠. 본토에 남은 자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께서 이 땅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오늘 본문 한번 십오 절에 한번 보시면은요. 에스겔 십일 장 십오 절에 보시면 인자야, 예루살렘 주민이 네 형제 곧 네 형제와 친척과 온 이스라엘 족속을 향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서 멀리 떠나라. 이 땅은 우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신 것이라 하였나니. 이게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너희들은 어떻게 말하는 거예요? 여호와에게서 멀리 떠나라. 그러니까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신데 너희들은 지금 멀리 떠나갔고 하나님도 너희를 떠나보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 말하죠? 이 땅은 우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신 것이라. 이 땅이 지금 우리에게 기업이 되게 했고 너희들은 멀리 떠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보면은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 너희는 죄를 지어 포로가 된 것이니 하나님이 우리를 더 사랑하신다. 이런 관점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참 어떤 것 같습니까? 인간의 완악함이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있는 하나의 대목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지금 다 자기 중심적으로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이런 마음이 오늘 우리 시대에서도 참 찾아볼 수 있는 마음이기도 하고요. 또 우리의 마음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서로를 바라보는 우리의 마음이 어떤지, 우리는 이 시대를 바라보는 마음이 어떤지, 내 주위의 사람을 바라보는 마음이 어떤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지금 이런 마음이 바로 돌 같은 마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성경에서 돌 같은 마음은 히브리어로 레브 헤벤이라고, 레브 에벤이라 말하는데, 이 감각을 잃은 양심 아니면 무감각한 심령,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 마음이 완전히 감각을 잃어버린 거예요. 양심이 느끼질 못한다라는 겁니다. 감각을 잃어버린 게 뭐예요? 느끼질 못하는 거죠. 인식을 못한다라는 겁니다. 내 양심이 그렇게 무뎌졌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칼빈이라는 종교개혁자 칼빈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간의 마음은 우상 공장과도 같다. 우리 마음 안에서 온갖 우상들을 찍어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보면은 나를 신격화하는 거죠. 여러분들 사람을 정죄할 때 보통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내가 정죄할 수 없는 입장인데 정죄할 수 있나요? 아니거든요. 내가 그 사람을 정죄함으로 어떻게 보면은 내가 좀 더 나은 존재라는 것을 내가 나한테 인정받고 싶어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 나를 신격화하고 나머지 모든 것들은 안 된다라고 바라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모든 것을 우상화하는 거죠. 또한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은 합리적이고 내가 하는 것은 다 맞고 남이 하는 것은 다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이런 모습도 여기서 말하는 이 돌 같은 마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우리 안에 돌 같은 마음들은 도대체 어떻게 계속해서 이렇게 만들어지고 생겨나고 있을까요? 우리가 그냥 쉽게 표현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에스엔에스에서 드러나고 있는 우리의 모습들을, 우리는 뭐 에스엔에스 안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은 그냥 아주 쉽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카카오톡 프로필 같은 거, 어떻게 보면 그런 모습을 통해서 쉽게 남의 모습을 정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아니 지금 어려운 상황인데 이렇게 뭐 여행을 가? 아니 이거 말도 안 되는데 뭐 이렇게 보라, 바라볼 수도 있고, 때로는 진급했다는 얘기 때문에 내가 주눅이 들 수도 있고, 나타난 모습을 가지고 우리가 정죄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죠. 그리고 한번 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알지도 못하는데 한번 나한테 보여줬던 모습을 가지고 정죄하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무한한 경쟁의식과 비교의식, 때로는 타인의 불행을 보고 나는 저렇게 안 돼서 그나마 다행이야. 요즘에 비가 정말 많이 와서 여러분들 어젯밤에 잘 주무셨나 모르겠는데요. 사이렌이 엄청나게 울렸죠. 홍수주의보, 홍수가 났기도 하고, 물론 이것과 상관없이 우리는 뭐 대부분 편하게 잘 수가 있었겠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모든 것들이 휩쓸려서 모든 재산을 잃어버리고 모든 것, 어떻게 보면은 사업의 모든 기반이 단 하루 만에 다 날아간 경우에 우리는 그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생각을 합니까? 아, 난 저렇게 안 돼서 다행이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요, 사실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근데 이런 모든 모습들이 때로는 우리가 이런 경우도 있어요. 나는 그래도 이것을 했다. 우리가 코로나 가운데 나는 그래도 예배자를 지켰다. 나는 힘들어도 이것을 했다. 그런데 너는 뭐냐? 왜 너는 안 하냐? 라는 어떻게 보면은 이런 생각들도 우리를 지배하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나란 존재의 의는 강화가 돼요. 자기 의는 강화가 되는데 결국 그것이 어떤 결과로 나타나느냐? 공동체의 분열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공동체가 균열을 일으키게 돼요. 그게 내가 관계를 맺고 있는 가족이라면 가족의 공동체가 균열이 되는 거고요. 교회라면 교회라는 공동체가 균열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어떻게 부분을 보아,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팀 켈러라는 유명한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종교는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다고 하지만은 복음은 오직 은혜로만 구원을 얻는다. 여러분들, 우리 이런 완악한 마음, 내가 스스로 이것을 내가 이겨내서 내가 바꿔서 이런 게 가능할까요? 가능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이 돌 같은 마음, 그것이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만약에 우리 심장이 딱딱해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요즘 뉴스에 심심치 않게 나오는 게 심장, 심근경색으로 인해서 쓰러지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차라리 암 같은 경우는 물론 암도 무섭지만 그래도 그것은 준비라도 할 수 있는데 심근경색이나 혈관의 모든 질병들은 준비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의 심장이 만약에 딱딱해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병원에 가서 의사의 진찰을 받으면 의사가 이제 심장 이식 수술을 해야 됩니다 라고 우리한테 얘기를 한다고 하면은요, 여러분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이 스스로 병원에 가서 내가 내 가슴을 도려내고, 아니 가슴을 벌리고 그 안에서 심장을 도려내고 바꾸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우리는 그저 가서 우리의 몸을 의사한테 맡깁니다. 그러면 우리의 심장을 바꿔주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이런 우리의 완악한 마음과 이 돌 같은 마음은 우리 스스로 우리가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본문 에스겔 십일 장 십구 절에 보면 너무나도 귀한 은혜의 말씀 우리에게 주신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해요. 그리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는 겁니다. 이거는 내가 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부분을 움직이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실행하시겠다고 약속하여 주신 겁니다. 이게 정말 은혜의 본질인데요. 이거는요, 단순히 우리의 마음을 그냥 바꾸는 정도가 아닙니다. 이 감정, 그러니까 우리의 감정을 그냥 바꾸는 정도가 아니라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을 근본적으로 새롭게 하시는 역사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온전히 새롭게 되는 겁니다. 이거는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의 마음에 개입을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 말씀은 이 구약에서 하나의 복음이라고 여길 수 있는 귀한 말씀이에요. 우리를 새롭게 하시겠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항상 이 성경을 보면은 알 수가 있는데요. 심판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결국 그 심판이 회복으로 바뀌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심판이 결론이 아니에요. 심판이 끝이면 우리는 그냥 죽는 겁니다.
우리의 심장을 바꾸는 건 심판이라 할 수 있어요. 왜냐? 우리가 그 마음대로 우리의 마음을 굳게 했었으니까. 그러나 그것을 바꾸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나가시고 계시는 겁니다. 근데 이 회복은요, 단순히 우리만을 회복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개인을 넘어서 공동체를 회복시켜 가십니다. 오늘 말씀 한번 보십시오. 내가 그들에게 뭐라 그랬습니까? 그들이에요. 우리 공동체 안에 뭘 주신다라고요? 한 마음을 주신다라고 했어요. 구약의 모든 역사를 보면 개인한테 그 사람의 영혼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공동체에 맞췄어요. 왜 그러냐면 개인으로서 끝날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개인이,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이 모든 법을 잘 지키며 살아요. 그러나 교통법규를 어긴 사람들에 의해서 우리나 우리 자녀가 자칫 잘못하면 죽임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교통사고로 생명을 잃을 수도 있어요. 나는 열심히 잘하고 있는데 어떤 악덕 기업자가 음식에다가 그 원가를 아끼려고 좋지 않은 재료를 써서 우리가 병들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모습들을 생각한다면 이제는 나 혼자라는 개념에서 조금 벗어나서 정말 우리가 구약에서 말하는 것처럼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공동체가 회복이 되어야 우리도 함께 회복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자녀뿐만 아니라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함께 더불어서 잘 살아가는 세상을 만든다라는 것은 우리의 공동체가 회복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사회를 봐도 분열을 그리고 고립이라는 이 단어가, 이 두 개의 키워드가 지금 대한민국을 휩쓸고 있는 것 같습니다. 헤어나오기가 어렵죠. 그러다 보니 공식 통계만 하더라도 더 이상 우리 젊은 청년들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서 집안에 그 방 안에 틀어박힌 채로 고립된 채로 있는 그 청년의 수가 이미 오십만이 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독거노인은 말할 것도 없고 우리의 모든 상황들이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한다라는 게 참 어려운 상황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교회는 어떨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사회에서 마지막 남은 대안은 교회 공동체의 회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나 개인에게, 우리 가정에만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공동체가 회복이 되어야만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또 우리 공동체뿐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 내에 우리 교회 공동체들이 회복이 되어야, 되어야만 우리나라의 소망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십자가의 부활과 그 놀라운 은혜는 지금도 여전히 치유와 회복의 역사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것을 우리가 개인의 구원에, 개인의 회복과 개인의 치유에 초점을 맞추지 마시고 전인격적으로 이 공동체가 온전히 치유되고 회복되는 것에 초점을 맞춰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오늘 이 말씀에 등장하는 상황처럼 에스겔이 포로된 백성들을 향해서 말씀했던 것처럼 지금 우리는요, 때로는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사람의 입장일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 우리가 포로로 끌려간 자의 그런 모습처럼 우리의 삶이 팍팍할 수도 있습니다. 나의 모든 삶이 고립된 것 같고, 또 나의 마음이 분열된 것 같고, 또 나의 모든 상황들이 이제는 내가 더 이상 뭔가 할 수 없다. 때로는 하나님이 나를 떠난 것 같다. 그러니까 본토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된 백성들에게 말하는 것처럼 나는 정말 모든 것에서 포로가 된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통해서 에스겔 십일 장 십육 절에 보면 분명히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런즉 너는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아내어 여러 나라에 흩었으나 그들이 돌아, 도달한 나라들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바로 하나님께서 지금 포로로 끌려간 백성들에게 내가 그들에게 성소가 되겠다. 성소가 뭡니까? 죄 문제가 해결이 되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곳입니다. 지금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그곳에서 하나님의 성소가 되게 하겠다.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게 해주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지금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내가 포로된 생활을 하는 것 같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자리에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죄악된 행위를 하지 않은 이상, 범죄를 하지 않은 이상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만 회복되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가 온전히 회복이 되어서 우리가 함께 이 어려운 상황들을 우리 힘으로 바꿀 수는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시기에 그 모든 것에 초점을 맞추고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기를 소원합니다. 심판의 끝은 멸망이 아닙니다. 회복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심판을 당한 것처럼 또 우리의 전인격적인 삶뿐만 아니라 우리나라가 그런 어려움 가운데 있다고 생각한다 할지라도 이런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회복시킬 것을 기대하며 우리가 먼저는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공동체가 회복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고 우리의 마음을 보고 함께 나아가는 이 은혜를 믿고 살아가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